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워셔액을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차량의 본네트를 열어 주셔야 되는데요. 차량 운전석 다리 밑을 보시면 본네트를 여는 레버가 있습니다. 잡아당기시면 본네트 일 차 열리는 소리가 날 겁니다. 그러면 본네트가 일 차적으로 약간 틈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면 본네트의 틈 사이로 손을 넣으신 다음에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거를 손가락 끝으로 올리시고 본네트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파란색 뚜껑이 보입니다. 이 뚜껑 위에는 어, 물이 흐르는 이런 음, 고래가 물을 뿜는 것 같은 이런 모양의 뚜껑이 있습니다. 이 뚜껑을 일단 열어 주시고요. 준비한 워셔액을 과감히 부으셔야 됩니다. 이게 어떻게 부을까 말까 생각하시면 더 많이 흐르기 때문에, 네, 지금 현재 워셔액 한 통이 다 들어갔습니다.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. 한 번만 해보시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. 자, 다 넣으신 다음에 다시 워셔액 탱크 뚜껑을 닫아 주시기 바랍니다. 워셔액 뚜껑을 닫으시고 본네트를 다시 닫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